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명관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 해남 마산 산일을 지역구로 둔 민찬혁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솔라시도를 중심으로 본격화될 에이아이 데이터 산업 시대를 맞아 해남이 앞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함께 고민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해남은 약 이조 오천억 원 규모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후보지로 사실상 확정되었고, 오픈 에이아이, 에스케이 등 글로벌 기업과 데이터 센터 유치가, 유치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해남이 대한민국 에이아이 산업 핵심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기회입니다. 그러나 데이터 센터 유치가, 유치 자체가 곧 지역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국내의 사례를 보면 데이터 센터는 시설 특성상 상주 인력이 많지 않아 고용 효과가 제한적이며 지역 인프라와 인재풀이 없으며 관련 기업과 부가 산업이 정착하지 못해 실질적인 지역 경제 성장으로 이어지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즉, 데이터 센터는 출발점일 뿐이며 이를 지역경제 성장으로 연결시키는 노력은 결국 우리가 해야 합니다. 현재 전라남도 내에는 에이아이 데이터 전문 공무원이 한 명뿐이며 해남군은 관련 전문 인력이나 전담 조직이 전혀 마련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대로라면 구축된 시설은 운영과 관리조차 외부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을 지역 성장의 동력으로 삼으려면 전문성을 갖춘 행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행정의 전문성이 기업의 신뢰를 만들고 그 신뢰가 투자를 이끌며 결국 그 투자가 지역의 미래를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해남군도 지금부터 다음과 같이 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먼저 에이아이 데이터 분야 전문 공무원 채용과 전담 조직 신설을 검토해야 합니다. 현재 전산직 공무원이 맡고 있는 구조로는 급변하는 산업 변화와 대규모 프로젝트에 전문적으로 대응하는 데 한계가 명확합니다. 또한 국가인공지능전략위원회 등 관련 부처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기업의 공무원 파견에 실제 기술과 운영체계를 익히도록 해야 합니다. 현장과 기술을 이해하는 인력이 있어야 기업과 대등하게 협력하고 해남의 에이아이 인프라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인근 대학과 연계해 해남형 에이아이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기업 유치 단계부터 지역 인재를 우선 채용 협약을 체결해 우리 청년이 해남에서 배우고 해남에서 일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물론 기업과 인재를 해남에 머물 수 있도록 정주 여건 개선이 반드시 병행돼야 합니다. 공공, 공공형 민간 임대주택, 의료, 교육, 문화, 인프라 확충은 물론 교통 인프라 개선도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전략이 함께 추진될 때 에이아이 시대에 해남, 해남의 성장을 경쟁력을 확보하고 인구 유입과 지역 생활권 확립, 기업 유치 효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기회는 이미 해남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준비가 성과를 결정합니다. 전문 인력을 확보하고 기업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며 청년이 머물 수 있는 도시 기반을 갖출 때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와 글로벌 데이터 센터는 해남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동력이 될 것입니다. 해남이 단순히 부지를 제공하는 지역이 넘-, 지역을 넘어 기술과 인재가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에이아이 중심 도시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군의 선제적이고 철저한 준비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